LA에서 가장 아름다운 팔로스 버디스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유리교회라고요. Wayfarers Chapel. 오늘 주말입니다. 주말에는 사람들이 또 결혼을 하기도 하고요. 해서 이곳에 드레스를 입고 또 정장을 한 가족들도 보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유리교회 Wayfarers Chapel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요. 오늘 이곳에 왔습니다.
자, 여러분, 오래전부터 대출 금리는 이제 2022년 연말까지 어쩌면 10%를 돌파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말씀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말씀드렸을 때 많은 사람들이 비웃기도 했고요. 저에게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보냈던, 질타를 보냈었죠. 한마디로. 자, 그런데 오늘 여러 기사를 읽어보니 제 이야기가 점점 맞아가고 있다. 10%는 너무했다 생각할 수도 있으시겠지만 내년까지 미국에서 금리를 계속 오른다면 10%까지도 저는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지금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출금리 7% 시대, 금융권 연내 8% 돌파, 미 연준 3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밟았죠. 4대 은행 하단 금리마저 5% 육박. 이런 타이틀인데요. 미국발 기준금리 인상 여파로 국내에서도 약 13년 만에 7%대 대출금리 시대가 열리고 있다. 국민, 신한, 하나, 우리은행 등 4대 시중은행의 주택담보대출 혼합형 고정형 금리는 지난달 30일 기준연 4.730에서 7.141% 수준. 현재 상단금리는 이미 7%를 넘었고요. 하단금리마저 5%대를 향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금융권에선 주담대와 전세대출 금리가 올해 안으로 각각 8%, 7%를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지난달까지 이례적 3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한 이후 한미 금리 역전 우려에도 점진적 인상 기조를 고집하던 한은이 이달과 다음 달 금통위를 통한 기준금리 추가 인상을 저울질하고 있다. 말하자면 이창용 총재라는 분이 0.25, 우리나라는 미국이 금리를 계속 올려도 0.25만 두 번 남은 곳을 올리고 기준금리 3%, 올 2022년 연말까지 3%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제는 말을 바꾸고 있고 말 바꾼 것을 기초로 0.5 빅 스텝을 밟을 것 같습니다. 만약 한국은행이 남은 두 차례 금통위에서 한 번이라도 빅 스텝에 나선다면 국내 기준금리는 연 3%, 두 차례 모두 빅 스텝을 밟는다면 연 3.50%까지 올라가게 된다. 미국의 연 올 2022년까지 기준금리는 4.25에서 5를 생각하고 있죠. 두 번 우리나라는 빅 스텝을 밟는다 하더라도 연 3.50, 정말 이거 큰일 났습니다. 네. 한 시행자 관계자는 자고 나면 높아지는 금리에 중도금을 내지 않고 연체 이자를 내는 경우도 허다하다. 심지어 은행권에서도 이미 계약서를 체결한 사업도 계약서 변경을 통해 금리를 바꿀 수 없는지 물어오는 경우도 있다. 자, 앞으로 국내 기준금리는 더 오를 텐데 이래서는 폭탄 돌리기가 될까 걱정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경제 원로들의 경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위기인데 위기의식이 없는 게 진짜 위기다. 윤정권 그리고 기타 경제 관료들이 지금 제가 봐도 엄청난 큰 착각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아쉽고 안타깝고 곧 벌어질 한국의 위기를 예측에 예자도 못하고 있는 듯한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처음 맞는 위기인데 정부와 정치권 등이 위기를 위기로 인식하지 않고 있는 게 바로 위기 요인이다. 윤증현 전 기획재정부 장관 말씀입니다. 한국이 장기 저성장으로 들어가는 초입 상황인데 정부와 여야 모두 대책을 세우지 않고 맨날 싸움질만 하고 있다. 그런 점에서 이번 위기는 경제 위기이자 정치 위기이다. 박승 전 한국은행 총재 말씀이고요.
글로벌 금융위기 등 과거 위기 극복을 주도한 경제 원로들이 한국 경제에 대해 과거보다 지금이 더 힘든 상황이라며 고언을 쏟아냈습니다. 과거라면 1997년 외환위기 외에 미국의 금융위기, 그때보다 더 힘든 상황이다. 저는 이미 방미TV에서 그때와 지금은 완전히 틀린 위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대내외 균형 무너진 복합 위기, 경제팀 환율, 무역 수지부터 챙겨라. 위기 극복할 리더십이 안 보인다 등의 쓴소리를 하셨고요. 중국의 역할이 변했다. 중국은 10년 안에 말씀드린 대로 어느 정도까지 망할지 모르지만 망한다. 방미TV의 방미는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중국의 역할이 변했다의 박승 전 총재님은 한국은 대중 수출 중심의 성장 엔진을 바꿔야 하는 구조적 전환점에 서 있다. 중국이 1990년대 초반 본격적으로 교역의 문을 열고 산업화에 나선 덕분에 한국이 철강, 조선 등 중화학 공업에서 지난 30년간 막대한 무역 흑자를 냈지만 이런 상황이 더 이상 지속되기 어렵다. 말씀 제가 드렸던 것처럼 중국을 활용해 한국이 한 15년 이상을 잘 뽑아 먹었죠. 이제 그것이 끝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빨리 기업이 정신 차리고 중국을 이제는 어떻게 할 것인가. 투자한 것이 많기 때문에 한꺼번에 버리기는 아쉽지만 과감하게 버려야 할 때는 버릴 때가 왔다라는 말씀을 누차 드렸습니다. 중국의 인건비가 오른 데다 기술력이 더 이상 한국에서 중간재를 수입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발전했기 때문이다. 박 전 총재는 중국이 성장률 하락으로 인해 한국의 수요를 이끌어 줄 수도 없는 상태가 되면서 한국은 장기 저성장 국면에 접어드는 전환점에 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주도하는 긴축적 통화 정책으로 인해 한국이 저성장, 고금리, 고환율 국면을 맞았다. 중국의 역할 변화에 따른 성장 위기와 고금리 체제로 인한 경제 위축에 대한 대책을 미리 세웠어야 했는데 전혀 그러지 못했죠. 맨날 정치권이 싸움질만 하다가 이 시기를 놓쳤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전광우 전 위원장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외채 구조와 외환 보유액 같은 것들은 지금이 2008년 위기 때보다 훨씬 낫죠. 4천억 달러가 넘게 있으니까요.
그런데 중국 경기가 악화됐고요. 무역 적자가 계속되는 데다 무역 적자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제가 볼 때는 어마어마한 적자를 무역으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 어마어마한 적자를 보면서 정말 무슨 위기가 닥칠지 모른다는 말씀 그대로 걱정스럽습니다. 국가 재정과 부채 여건이 더 나빠진 점은 과거보다 불리한 요인. 2008년 위기 땐 국제 공조가 잘 이루어졌지만 지금은 미국과 중국 디커플링 결별이죠. 심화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국제 공조가 잘 안 돼 각자 도생해야 하는 상황이다. 옛날에 하던 단기 대책만 생각하거나 고집하면 안 된다. 아까 말씀 제가 드렸던 대로 1997년 외환 위기 그리고 2008년 글로벌 위기를 생각하고 고집하지 말라, 그런 얘기죠. 과거 위기는 단기 패닉이었지만 지금은 경기 침체와 고물가가 함께 닥치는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이라며 아세안 국가나 중국에 비해 한국의 달러 대비 통화가치 절하율이 더 크고 그래서 무역 적자가 이어지는데 이는 노동개혁을 포함해 우리 경제의 체질 개선을 위한 개혁을 서둘러야 한다는 시장의 메시지라고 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민노총, 민노총 하는 짓들을 잘 보셔야 합니다. 나라가 한방의 위기를 닥치고 망가지게 될 때 바로 거기에는 중요한 노동이라는 정말 모든 국민이 생각할 때 약자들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떼지어서 하는 행동을 보았을 때 약자는커녕 강자이죠. 떼를 쓰는 한 위기의 앞에 민노총이 있었다라는 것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통화 스와프에 대해선 과도한 기대는 금물이란 목소리를 내고 계십니다. 최종구 전 위원장은 통화 스와프를 하면 환율 안정에 조금은 도움이 될 테지만 결코 강달러 기조에 의한 환율 상승세가 끝나지 않는다며 정부가 시장에 괜한 불안감이 조성되지 않도록 잘 소통, 자꾸 통화스와프, 통화스와프, 통화스와프를 한다, 됐다, 되고 있다, 이런 말을 국민에게 주지 말라는 말을 하고 계신 겁니다. 통화스와프는 우리나라가 금융위기나 외환위기가 와야, 그때 와야 마지막으로 미국에서 결정을 할 수 있느니라 말씀을 방미TV에서 드리고요. 장난질 치지 말라는 겁니다. 김중수 전 총재는 통화스와프는 금융시장 안정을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단순히 환율이 얼마나 올랐는지만을 기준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정부가 물가와 환율에 대응하면서 스스로 과대평가해서는 안 되며 국민에게 신뢰를 줄 수 있도록 소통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하다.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통화스와프를 한들 지금 같은 시장의 모습을 봐서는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쾅 하고 뭔가가 크게 무너지게 되면 통화스와프하고 뭐고 그냥 위기를 한꺼번에 맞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증현 전 장관이죠. 현재 한국 경제 상황에 대해 대내외 균형이 다 무너지고 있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수출을 중심으로 하는 무역수지, 경상수지, 환율 등 제가 항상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대외 균형과 성장, 물가, 금리 등 대내 균형이 모두 휘청이고 있다는 것이다. 윤 전 장관은 실물 부분은 저성장으로 일자리가 없어지고 투자가 위축되고 있는데 가계부채가 늘어나고 금리가 오르고 있다며 지금은 한마디로 퍼펙트 스톰 상황이다. 심각한 건 외환 위기나 금융 위기 때와 달리 지금은 경제 주체 사이에 위기라는 인식이 없다라는 것에 비판을 했습니다. 이번 위기의 해법과 관련해 우리처럼 자원이 없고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늘상 말씀드렸던 그대로 자원이 없죠. 대한민국은 수출로만 먹고 살고 있었죠. 대내외 균형이 무너질 때는 대외 균형을 먼저 해결해야 한다며 지금은 무역 수지 적자를 비롯한 환율 정책의 우선순위를 둬야 한다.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무역 수지 적자를 비롯한 환율 정책이 우선. 제가 그랬죠. 물론 멤버 회원 분들에게만 오픈을 했지만 환율부터 잡아라. 환율 정책의 우선순위를 둬라. 이렇게 말씀드렸던 제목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통화가치 방어를 위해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는 상황인 만큼 노조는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노조들입니다. 민노총. 노조는 임금 인상 요구를 자제해야 하고 다 망해트려라 민노총. 그래. 니네 먹고 살 거 다 먹고 윗대가리들은 벤츠 타고 다니면서 1년에 뭐 몇 억씩 받는다며? 참 정말. 노조는 임금 인상 요구를 자제해야 하고 기업은 그에 걸맞는 고용 안정 노력을 해야 한다. 국민들도 대중교통들을 이용하며 기름 사용을 줄이고요. 함께 고통을 분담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무역수지 적자가 너무 지금 심각한데요. 가파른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요. 무역수지가 크게 악화해 올해 무역 적자가 역대 최대치 480억 달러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480억 달러는 무역 통계가 작성된 1964년 이후 최대 규모고요. 외환위기 직전인 1996년 무역 적자 206.2억 달러에 2.3배 이른다고 합니다. 원달러 환율이 급속히 상승하는 가운데에서도 무역 수지가 악화하는 이유는 국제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며 수입 물가가 높아진 영향이라고 한경연은 분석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수입 물건 받아서 쓰는 나라로 세계에서 1, 2위를 다툽니다. 그러니 정말 심각합니다. 많은 전 경제 담당을 하셨던 어르신들이 경고를 하고 있고요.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추경호라는 이작자, 경제위기 재현 가능성 매우 매우 낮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사람 도대체. 예? 그래서 하는 말이 GDP 25% 외환 보유고의 경상수지도 대체로 흑자고 미 금리 인상 일정 기간 가지만 아주 길게는 못 갈 것이다. 아주 길게 갈 거거든. 응? 아니 이 정도도 예측 못하는 이 사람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진짜. 응? 그래서 한국에서 경제위기가 재현될 가능성은 매우 매우 낮다라는 외부의 시각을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어서요. 추경호를 비롯한 이창용 전부 그 밑에 다 잘라야 됩니다 지금. 예? 이 사람들 생각을 정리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내년 초에 위기를 닥치게 되면은 정말 왜 이런 말을 했는지 그때 가서는 국민들에게 죄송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소리를 하게 되지 않을까. 그때는 이 깜빵에 놓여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할 겁니까? 빨리 방법을 전 경제 관료들이 말씀하셨던 대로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계속해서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위기는 없다. 걱정 없다. 매우 매우 낮다. 걱정스러운 대한민국. 사람 한두 사람을 잘못 두게 되면 김영삼 IMF 시대를 생각하게 만들었던 것처럼 또다시 우리는 수렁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